어, 나를 흔들어봐, 내 맘 돌려봐.
야, 가.
두 사람 심상치 않다.
뭐? 싫다.
오빠들 왜 그래?
어? 햅틱이네? 티파니가 전지현보다 좋은 이유는?
알아, 만지지 마.
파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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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파니!
떨려.
오빠도 떨려.
흔들려.
오빠, 오빠도 흔들려.
오빠 멋있어.
육 초 뒤에 들어간다. 잠깐! 잠깐! 어? 너, 너 티판? 얘 춤만 잘 추는 거야.
그렇다. 윤호는 춤밖에 없었다.
야, 너 오빠 춤추는 거 보고 싶다고 했지?
어, 나를 흔들어봐, 내 맘 돌려봐. 다른 사람
야, 멋지지?
멋있어.
아직도 모르겠니? 벌써
야, 죽이지? 아, 나도 멋있는 거야. 야, 멋있지?
어,
어, 멋있어. 형 여기서 뭐해?
오늘은 윤호가 한 방 먹었다.
사랑한다고 말해줄래? 내 손을 잡아서 날 이끌어줄.
어, 어머. 뭐야 이거?
어, 나를 흔들어봐, 내 맘 돌려봐.